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민족미술인협의회 대표를 맡고 있는 이승곤입니다. 이렇게 아주 환경이 아름다운 숲속 갤러리에서 청주 민족미술협의회 회원들의 시대정신전을 갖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번 전시는 특별히 청주 지역의 회원들뿐만 아니라 또 인접한 지역에서 또 우리 민미협 활동을 모범적으로 하고 있는 회원들도 몇 분을 초대해서 함께 어울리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지역 간의 교류를 또 이렇게 좀 활성화하는 계기도 되고, 또 서로 연대하고 또 좀 생소한 지역이지만 방문해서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또 민미협의 지평을 넓혀가는 아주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아래층과 위층의 전시들을 조금 들여다봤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시대에 대한 고민과 또 걱정, 또 바람, 희망 이런 것들이 다 함께 얽혀 있는 걸 봤습니다. 모쪼록 이번 기회를 통해서 청주 민미협 회원들 간에 더욱더 좋은 관계가 심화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타 지역의 작가까지 이렇게 초대해서 전시를 마련해 준 청주 민미협 대표 정의 지부장님께 각별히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전시는 또 굉장히 다양하게 기록을 사무국장님께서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사무국장님의 노고에도 감사드립니다. 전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참여한 작가 박흥순입니다. 저는 오랜만에 고향에 돌아오니까 참 좋네요. 제가 고등학교까지 청주에서 마치고 대학은 서울에서 다녔습니다. 53년 전에 제가 서울에서 활동을 했는데 민족미술인협회를 창립한 창립 멤버이기도 합니다. 아마 충북 출신으로서는 제가 최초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이런 또 시대정신전에 초대를 받아서 와보니 저는 주로 통일 문제에 관심을 많이 갖고 이제까지 살아왔는데 우리 분단의 아픔과 또 통일의 염원을 담아서 최초로 그림을 그리게 됐는데 그 이후로 아직도 통일은 요원하고 최초로 남북 정상회담이 열렸을 때 김대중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만난 그림을 시작으로 많은 통일에 대한 기대를 해왔습니다. 거기다가 또 트럼프하고 북한의 김정은이 서로 밀당을 하면서 지내온 과정이 저한테는 또 통일에 대한 희망을 갖게 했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분단의 세계에서 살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하루 빨리 통일이 이루어져서 우리 사랑하는 어떤 형제 자매가 상봉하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옥천에 살고 있고요. 그리고 서울 민미협 지금 회원으로 있는 탁영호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뭐 진짜 멀티 작가인데 애니메이션도 하고 만화도 그리고 회화도 그리고 그의 뭐 그림책도 그리고 여러 가지 작업들을 좀 다양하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작품은 그 계엄 다음 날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이건 진짜 1시간 만에 그렸어요. 1시간 만에. 예, 그러니까 동시상영, 뭐 상시상영이라는데 참 우리 역사가 혁명과 반혁명이 그 자웅동체처럼 한 군데에 붙어 있구나 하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됐죠.
예전에 이제 4.19 때는 박정희라는 이제 반혁명 분자가 나타났고, 또 15에서 11.6 때는 또 이제 뭐 전두환이 나타나고, 그리고 이번은 이제 뭐 그렇게 뭐 민주화를 이루어왔는데 다시 또 이제 윤석열이라는 웬 괴물이 나타나갖고 또 세상을 또 이렇게 뒤집어 놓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뭐 미치도록. 그래서 그냥 술도 한 잔 한 김에 그냥 막 그렸습니다. 한 시간 만에. 그래도 원래 명작은 이 시간과 열의가 아니고 영감이니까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이 작품은 이거 이제 흔히 예전에 쓰던 함지박이거든요. 함지박이고 이거는 이제 거울이에요. 거울인데 굉장히 오래된 거울이죠. 옛날 어느 집, 뭐 화장실이나 아니면 뭐 어디 욕실 같은데 아니면 마당에 세수하는 곳에 있을 만한 이것을 진짜 운 좋게 구했어요. 구해갖고 여기다가 이제 제가 이제 민화를 그리고 위에 사람을 그리고 이제 의도는 이 거울 속을 자기가 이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모습을 보라는 거죠. 자신은 어떤 사람인가? 이 시대에서 자신은 어떤 위치에 또 어떤 생각과 어떤 의식에 갖고 있는 사람인가? 이제 그런 의도로 이제 만든 작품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작품은 이거는 실제로 가고 있는 이제 저기 태엽시계예요. 태엽시계인데 아주 좋은 태엽시계인데 요거는 이제 어떤 역사의 시간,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제 민중들의 그 여러 가지 함성과 좌절과 꿈과 이제 그것을 요 한 폭에 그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북 민미협에서 활동하고 있는 회화하고 설치하는 한숙입니다. 제가 이번에 한 작품은 꽃물, 오늘 꽃으로 피어나다고 제가 몇 년 전부터 동학하다가 저희 할머니 이야기를 가지고 꽃물이라는 시리즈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저희 할머니 이야기이기도 하면서 또 그 역사 속에 희생됐던 민중들, 저항했던 민중들의 그 고통과 아픔을 꽃물이라는 이야기로 만들어서 제가 그걸 나무로 작업하거나 오늘처럼 동 조각으로 작품을 표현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충남민미협 대표 맡고 있는 박용빈입니다. 저는 올해 그 4.3을 주제로 작업을 해왔는데요. 한강 작가가 4.3을 주제로 한 작품 작별하지 않는다, 그 작품을 소재로 해서 책을 읽고 작별하지 않는 내용을 한번 표현했습니다. 그 4.3의 아픔은 피해자분들은 말할 수 없는 아픔인데요. 한강 작가는 그 아픔을 소설 중에 그 인선이 손가락을 절단해가지고 접합수술한 후에 그 신경이 통하려고 그 몇 초마다 이렇게 바늘로 찔러서 나오는 그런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4.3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그 피해자들은 그만한 고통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통해서 그 동백이 갖고 있는 우리나라 이제 근현대사에 나오는 어떤 희생자들의 아픔을 저는 동백이 표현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바늘을 찔러서 나오는 그런 아픔 같은 것들을 그 동백의 이 카민 색깔의 그 파편들을 34개의 파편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아크릴을 이제 굳혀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 하나는 그 우리나라의 역사가 그 해방 이후에 아스팔트의 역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80년대 이후에 우리나라 민주화를 위해서도 많이 이렇게 쓰러져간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동백에 떨어진 모습이 그 희생자들의 어떤 그 영혼 같은 것들을 표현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파편, 이 조각들도 그 작별하지 않는다에 나오는 인선 어머니인 그 정심의 어머니의 마음을 작품으로 이렇게 형상화 시킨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4.3이라고 하는 게 현재 진행형이고 이런 아픔과 고통 속에서 살고 있고, 요 4.3이 사실은 이제 현재 진행형으로 우리들의 현실의 이야기가 좀 돼서 진실과 이렇게 서로 마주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이번 전시의 뉴 시대 정신이 아닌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작업을 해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이동입니다. 이번에 충북 민미협에서 이렇게 오래간만에 기획해서 하는 뉴 시대정신이라는 주제로 그림 전시를 하는데 참가하게 됐습니다. 뭐 명색이 민미협인데 그동안에 민미협의 그 정체성과 아주 직접 맞닿는 그러한 그 전시는 드문 편이었었는데 이번에는 과거 우리 걸개 그림 걸고, 그다음에 뭐 화염병하고 싸워가면서 하던 그 당시의 그 분위기가 오래간만에 다시 이렇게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회가 깊고 또 과거에 같이 활동하던 그 옛날 그 원로분들도 이렇게 만나 뵈니까 또 반갑습니다. 이번 뭐 작품은 다른 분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옛날 그 뭐 한문의 한 대목을 가지고 이렇게 형상화를 한 것인데, 그 속에서 문자라는 것의 어떤 시대성, 그리고 그 문자가 결국은 문화를 바꾸면서 결국은 모든 사건의 그냥 저변을 만드는 그러한 요소인 것 같아가지고 그쪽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뭐 제목이 적벽부 2025 뭐 A 이렇게 붙여봤는데, 그야말로 고색창연한 그런 <laughs> 분위기, 그런 내용입니다. 어쨌든 뭐 여러 이렇게 그 모여서 하는 그 전시회 중에서 뭐 조금 뭐 별나다 할까, 조금 삐져나온다고 할까 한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예, 저 손영익이라고 합니다. 양성 귀대에 살고 있고, 이번 작품은 예전에 했던 작품에 연속돼서 만들어진 건데, 가자의 슬픔이라고, 이제 가자가 이제 팔레스타인 지역이 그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은 그 가자 지역인데, 거기 이스라엘의 무차별 폭격과 무자비한 살상, 그로 인한 그들의 고통, 굶주림, 그런 걸 표현하고 싶었고, 무엇보다도 인류가 여태까지 문명을 쫓아왔는데 결과론적으로는 무자비한 살상과 무자비한 폭탄, 무자비한 미사일, 탱크, 이게 과연 문명, 이게 진정한 문명의 모습일까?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한번 표현해 보려고 했는데 앞으로 이런 비슷한 작품을 한 네다섯 점 더 할 예정입니다. 예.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이번 전시에 참여하게 된 박설라라고 합니다. 근데 이번 전시에 제가 주제로 삼았던 거는 그 인간에 대한 사랑, 인간애를 주제로 했는데요. 근데 그 전에 그 깔린 내용이 저출산하고 고령화 사회라는 그 사회적 문제를 일단 저희가 이제 인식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후에 제가 이것저것 그 문제에 대해서 파생되는 점들 그런 거로 인해서 이제 인간애까지 나중에 이렇게 도달한 뭐 그런 내용이거든요. 요즘같이 각박한 시대에 좀 뭐 앞으로도 더 제가 이제 여기에 내용에 쓴 내용도 그렇지만 인간에 대한 생명의 존중, 그리고 인간성에 대한 거, 또 인간에 대한 사랑을 한번 사람들이 생각해봤으면 하는 그런 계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뉴시대정신에 전시 참여하게 된 그림 그리고 있는 배기헌입니다. 이번 뉴시대정신에서 제가 선택한 뉴스 기사는 계엄령인데요. 제가 이제 30대 후반에 이제 임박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저희 세대가 계엄령이란 걸 맞닥뜨리지 못하고 이 계엄령이 이제 과거와 현대를 연결해 준다고 생각해서 이번에 계엄령을 주제로 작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양화가 서영란입니다. 뉴 시대정신이라는 그 기획 전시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요새 우리가 살면서 걱정거리도 많지만 눈에 띄게 우리가 사는 세상이 좀 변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느 날 냉장고 청소를 하다가 느낀 건데 너무 많은 과잉 생산이 된 어떤 이런 것들이 냉장고에 쌓이고 쌓이면서 이것들이 언제 넣었는지도 모를 그런 잃어버린 시간들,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제 그림은 그냥 드로잉을 기반으로 한 거고요. 그리고 색깔을 많이 넣은 건 어떤 혼돈? 뭐 그런 걸 주고 싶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면서 그 먹는 거에 대한 어떤 이런 것들 중요한 거, 그런 것들에 대한 우리의 어떤 일상에서의 즐거움 빼놓을 수 없는, 예, 그것도 얘기하고 싶었어요. 사실은 그것 때문에 자꾸 이제 쌓아놓고 자꾸 뭔가 만들어서 쟁여놓고 그러는 것 같아서, 예, 즐거움이라는 것도 좀 느껴보게 하려고 팝적인 요소도 좀 해봤고요. 마트에 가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것들, 시장에 가면 과잉돼서 많이 이렇게 나와 있는 부산물들, 뭐 생산물들, 이런 거에서 오는 우리의 어떤 그런 문제점, 이것이 다 우리 집 냉장고 안에 다 있는 것 같아서, 네, 저는 그렇게 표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서 회화 작업을 하고 있는 박현경입니다. 이번 전시에서 저는 경계인을 주제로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경계인이란 어느 두 집단에 속하지만 또 그 두 집단 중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존재를 뜻하는데요. 우리 사회에는 현재 많은 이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성소수자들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 이주민의 수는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 또 과거에도 성소수자는 있었겠지만 현대로 오면서 점점 더 그 정체성을 인정받으면서 더 많이 그 존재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인의 존재가 많이 드러나는 것이 현대 사회의 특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존재는 천사인데요. 천사는 하늘에서 땅으로 파견받은 존재이고 하늘에도 속하고 땅에도 속하지만 또 다르게 얘기하면 하늘에도 땅에도 그 어느 곳에도 속하지 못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물과 식물 그리고 인간과 동물의 경계를 넘나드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특성을 지니고 있으면서 또 딱 보기에 되게 낯설고 기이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질적인 존재를 형상화하고 싶었고 우리 주변에 있는 좀 낯선 사람들 그리고 어쩌면 우리 자신일 수도 있는 그 소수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북민족미술인협회 회원인 김성심입니다. 저는 공간에 드로잉을 하는 사람이고요. 이번에 뉴 시대정신에 낸 작품은 제가 아주 어렸던 유년기에 겪었던 5.18 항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거창한 이야기는 아니고 우리 가족이 겪었던 이야기들이 수십 년을 가슴속에 말 못하고 담아두었다가 그게 병으로 오다 보니 이걸 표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된 작품입니다. 네, 하면서도 좀 몸이 많이 아팠고요. 그 트라우마라는 게 몸속에 들어있으면 이게 나오지 않으면 그게 병이 된다는 거를 최근에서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걸 하면서 조금이라도 제가 좀 덜어내고 좀 더 나은 작품을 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지운 작가입니다. 저는 이번에 시대정신 전시를 준비하면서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가장 현 시점에서 저한테 가장 충격적이었던 경북 화재에 대해서 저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얼마 전에 화재가 지나고 나서 한 세 달, 두세 달 후에 죽은 줄 알았던 고목에서 새싹이 돋아나서 사람들이 모두 기뻐하는 뉴스를 접했는데 그 뉴스가 너무 해피엔딩처럼 끝나는 것처럼 제 눈에는 보여서 그것은 물론 자연은 어쨌든 원래대로 돌아갈 것이고 사람들은 어떻게든 이겨내겠지만은 그 사이에 있을 여러 시간들에 대해서, 아픔의 시간들에 대해서 너무 빨리 잊으려고 하는 것만 같이 느껴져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기록을 하고 싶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서양화 작가 정지현입니다. 이번 작품의 제목은 흩어지는 존재들이고요. 주제는 보도연맹 사건을 주제로 작업을 하였습니다. 이 작품에 하얗게 흩어져가는 이런 이미지들은 그 보도연맹 사건으로 인해서 이름도 흔적도 없이 사라져가는 그 희생자들을 표현하였고요. 그리고 그 위에 올려져 있는 화살표들은 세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사건 당시에 국가가 희생자들을 처형했던 그런 사건을 의미하고요. 두 번째는 그 희생자들의 가족들이 연좌제라는 것을 통해서 손가락질 받고 그 다음에 그 자식들이 불이익을 당했던 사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흩어져 가고 우리 기억 속에서 잊혀져 가는 것들을 이제는 다시는 주목해야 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화가 손순옥입니다. 지금 계엄 탄핵 정국에서 제 시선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키세스 시위대 또 응원봉 세대를 좀 상징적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 2030 청년 여성들이 그 시위 현장에 나와서 그 눈보라치는데 은박지를 꼭꼭 싸매고 아스팔트 위에서 버텨줬던 힘들이 우리 시대의 미래가 아닌가. 정치 권력이 너무 세면서 제대로 된 주인공을 만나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키세스 시위대를 표현하게 되었고요. 남태령에서 오갈 데 없이 갇혔던 현장에 5천여 명의 많은 시위대가 찾아가고 밤새도록 응원봉을 밝히고 축제처럼 성토해냈던 진정 살아있었던 현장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는 미래는 더 밝고 저 역시도 그 축제에 단단한 꿈을 꾸는 한 작가로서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을 표현해봤습니다.